Sorry, I just wanna write to be a sign alright, we alone. 구독과 좋아요, 네가 자작곡을 만드는 날까지, 그날까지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조아라 컴퍼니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당신이 자작곡을 만드는 그날까지 프로젝트의 5번째 시간, 코드가 어려워? 왜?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코드는 기본적으로 메이저 코드가 있고 마이너 코드가 있고 seven 코드가 있어요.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코드죠. 여기에는 법칙이 있어요. 일정한 간격에 의한 법칙들이 있죠. 메이저는, 이건 저만의 법칙이에요. 오불이죠. 메이저는 4, 3, 4. 마이너는 3, 4, 3. 자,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메이저는 4, 3, 4. 마이너는 3, 4, 3. 메이저는 4, 3, 4. 마이너는 3, 4, 3. 네, 이것만 외우면 여러분은 모든 메이저 코드, 모든 마이너 코드, 그리고 seven 코드까지 모두 코드를 피아노 건반으로 짚으실 수 있는 거예요. 과연 정말 그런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네, 우리가 저번 시간에 C, D, E, F, G, A, B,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우리가 다 외웠었죠? 이제 이 법칙을 위 계이름에 대입만 시키면 코드는 다 끝나는 거예요. 대단하죠? 자, C 메이저 4, 3이라고 했죠? 0, C, 0, 1, 2, 3, 4, 0, 1, 2, 3. C 메이저예요. C 메이저 7은 끝에 음에 네 번째 음을 더해주면 돼요. 0, 1, 2, 3, 4. C 메이저 7이죠. 그러면 C 마이너는 뭘까요? 3, 4라고 했죠? C 0, 1, 2, 3, 0, 1, 2, 3, 4. C 마이너예요. C 마이너 7은 끝에 음에 3, 세 번째 음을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0, 1, 2, 3. C 마이너 7.
쉽지요? 이거보다 더 쉽게는 아무도 안 가르쳐 준다는 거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F major도 한번 짚어볼까요? F major 4 3 F 0 1 2 3 4 0 1 2 3 F major예요. 끝에 음에 네 번째 음을 더해주면 F major 7이 되는 거죠. F minor는 뭘까요? 0, 1, 2, 3, 0, 1, 2, 3, 4 F minor예요. 끝에 음에 세 번째 음을 더해주면 0, 1, 2, 3 F minor 7이 되는 거죠. 아주 쉽죠? 여러분이 코드에 욕심이 나신다면, 더 많은 코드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글에서 건반 코드표를 검색하셔서 diminish 그리고 sus4 그리고 added 9 이 세 개의 코드는 어떤 건반을 어떤 간격으로 추가시켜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메이저 그리고 마이너 그리고 7까지 이 6개의 코드를 짚으실 수 있다면 어지간한 곡들은 전부 코드를 짚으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베이스를 찍었던 C와 F로 베이스를 찍었던 음에 C 코드와 F 코드를 한번 넣어보자고요. 네, 여러분. C major와 F major로 코드를 짚어봤더니 느낌이 어떤가요? 뭔가 좀 어린이스러우면서 뭔가 좀 순진하게 들리면서 뭔가 좀 유치한 느낌도 들죠? 원래 메이저 코드를 아주 단순한 voicing을 하지 않고, 이건 나중에 또 설명드릴 내용이지만, 메이저 코드를 있는 그대로 단순하게 반복을 하면 느낌이 뭐랄까 조금 촌스러우면서 좀 유아틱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알려드린 7 코드를 한번 넣어보자고요.
어때요? 조금 더 뭔가 어른스러우면서도 뭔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맞아요. 원래 7 코드는 이렇게 단순한 느낌이 나는 코드에 하나씩 살짝 7 코드를 더해주면 뭔가 조금 더 고급스럽고 뭔가 조금 더 어른스러운 느낌이 나게 되죠. 그럼 여기에 멜로디를 한번 붙여보자고요. 네, 이렇게 오늘 저번 시간에 만든 베이스 위에 코드를 얹어보았고 그 코드에 어울리는 멜로디도 만들어 봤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코드를 짚는 법은 알겠어. 그런데 코드에 어울리는 멜로디는 어떻게 만든 거지? 라고 궁금해 하실 거예요. 네, 바로 그 해답은 스케일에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케일을 구성하는 법을 알아볼 거예요. 스케일과 코드를 알면 자작곡을 만드는 데 필요한 음악 상식은 거의 90% 이상 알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시간부터는 편곡에 필요한 어떤 테크닉들, 이런 것들을 또 알아보자고요. 그러면 저는 오늘 만든 멜로디에 노래를 하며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Sorry, I just wanna write to be a sign alright, we alone. 구독과 좋아요, 네가 자작곡을 만드는 날까지, 그날까지 알려줄게. 그럼 다음 주에 만납시다.